네, 8월 3일 0시 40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우리 따블맨 TV의 패밀리들, 구독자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의 리뷰 시간입니다. 네, 그래서 처음 이 채널을 지금 들어오셔서 보시는 분들은 조금 그 설명을 듣는데 약간 낯선 감을 느끼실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네, 이 채널은 이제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향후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이랑 이제 뭐 카운팅도 해가면서 보는 채널인데, 그런 메일들이 있어요. 뭐 그 여러분들이 주식을 맨 처음 하실 때 뭐 전문가라는 사람들의 주식 강의를 들으러 다닌다거나 뭐 강연을 찾아다닌다거나 그런 분들이 계신데 그런 건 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따블맨, 너 또 이제 그런 사람들이랑 싸우려고 그러나 보다. 그런데 그 주식 맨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하시는 거 아니에요. 책을 읽으셔야 돼요. 네, 여러분. 왜 이렇게 책 읽기를 싫어하세요? 제가 이제 그 소개드린 책이 있어요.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라고 김준구 씨가 쓴 책이 있는데, 이제 제가 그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혹시 뭐 출판사나 네, 저자와 어떤 관계가 아니냐 이런 의심 아닌 의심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네, 제가 왜 그런 짓을 하죠? <laughs> 네, 뭐 아시잖아요. 네, 저는 이제 조상이 친일파라서 부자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책을 읽으세요. 본인이 아무리 똑똑하다고 생각을 해도 평생 자기가 연관돼 있지 않은 새로운 분야를 들어가려고 하면 그 분야에 대한 기본서가 한 권은 있어야 돼요. 네, 뭐 1000% 급등주 잡는 법 이런 거는 기본서가 아니에요. 네, 영어를 일주일 만에 끝내는 방법 이런 거는 기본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에게 기본적인 영어책이 뭐죠? 기본 영어. 네, 송성문 씨가 쓴 성문 기본 영어죠. 네, 그리고 수학은 홍성대의 수학의 정석. 이게 기본 바이블이에요. 자꾸 뭐 한 달 안에 끝내는 영어 뭐 해결책 이런 건 없는 거예요. <laughs> 네, 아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자꾸 돈 내고 강의 같은 거 들으러 다니시지 마시고, 네, 책 한 권을 읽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말이 좀 길어졌는데 일단 종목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오른쪽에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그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쉽게 이 채널에서 이제 올려놓은 영상이 있는데 광고 같은 거 없으니까, 네, 저 위해서 들으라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위해서, 네, 이 채널을 처음 들어오셨으면은 그 영상을 한번 보시죠. 네, 5분밖에 안 돼요. 그 5분조차도 이제 여러분들 그 주식 매매하시는데 아깝다고 생각이 되면 좀 이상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영상을 2분 28초, 네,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쉬워요. 네, 초등학교 2학년도 영상을 보고 엘리어트 파동을 그려봐 그러면 그릴 수 있어요. 자, 천보부터 보겠습니다. 천보는 이제 그 전에 매수를 했다가 이제 횡보를 하면서 그 이전에 있는 캔들들을 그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좀 이해가 안 가도 그냥 다른 영상 먼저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네, 지금 보유하고 있는 분들에 한해서 그냥 간략간략하게 리뷰하는 시간입니다. 천보를 이제 이날의 모든 캔들을 다 무너뜨려 버리고, 네, 무시해 버리고 이제 상승 국면이죠. 그래서 아마 한 번 정도는 더 있어요. 그래서 천보를 이 상황에서 이제 신규로 들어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죠. 네, 항상 정상적인 방법으로 해야 됩니다. 천보가 더 갈 것 같아요.
네, 제가 봐도 한 번 더 슈팅이 있어요. 제대로 한번 슈팅을 해야지만 정리가 되겠죠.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5파가 끝나겠어요, 지금. 네, 5파는 맞나요? 뭐 5파라고 치고, 네, 5파로 보이네요. 네, 5파로 보이는데 일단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슈팅이 있지만 정상적인 매매 타점은 이미 지났어요. 그렇죠? 이렇게 횡보할 때 들어가야 돼요. 얘가 안전하게 상승 국면에 접어들었다고 우리는 나름대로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네, 뭐 미리 산 거죠. 그래서 약간 뭐 한 달 정도 그 횡보를 거쳤지만 슈팅을 맞아서 지금 이 천보를 다 안 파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뭐 다음 주라도 네, 하고, 만약에 지금 안 파신 부분이 있는데 살짝 눌렸다고 해도 뭐 팔지 마시고 한 번 더 슈팅을 먹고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정상적으로 하자고요. 네, 그렇죠. 외교부 장관이 꿈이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국립대를 들어가거나 명문 사립대를 들어가서 고시를 붙고 주변 그 자기들의 고시 동기들에게 인정을 받아서 그렇게 그렇게 이제 성장을 해서 뭐 외교적인 역량을 키우고 뭐 차관을 하고 장관을 하는 거겠죠? 네. 무슨 얘기냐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네, 이제 자꾸 좋은 명문 사립대 이런 데를 안 가고 뭐 참여연대를 들어가거나 자꾸 뭐 통역을 하면서 장관을 하겠다 그러면 안 돼요. 네, 그런 특별한 예가 있다고 해서. 그러니까 정상적인 네, <clears throat> 과정을 거쳐서 매매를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천보는 지금 가요. 한 번 더 가지만 신규로 매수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 그리고 씨젠도 마찬가지입니다. 씨젠도 한 번 더 갈 것 같아요. 한 번은 더 갈 것 같지만 그래도 씨젠을 지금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영역이지 지금 새로 씨젠을 들어가시는 거는 네, 그러면은 이 채널의 취지와는 너무 맞지 않아요. 그리고 디알젬, 네, 디알젬은 뭐 지금 조정을 받고 있죠. 네, 그래서 21선에 안착을 했는데 뭐 이렇게도 횡보를 하고 네, 슈팅이 아마 일어날 겁니다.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는 뭐 좋죠. 네, 채널 뭐 거의 주력주 아니었습니까? 한때 중소형주 카카오, 네이버, 엘지화학 말고 뭐 코스모 신소재, 오이솔루션은 카카오, 네이버, 엘지화학 <clears throat> 그 다음 그레이드에서는 뭐 나름 주력주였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는 제가 수도 없이 얘기했지만 내년에도 빨간불이기 때문에 계속 갖고 가세요. 네, 이거 뭐 그 뭐라 그러죠? 슈팅 한번 일어났다고 다 팔지 마세요. 슈팅 일어나면 뭐 파셨다가 다시 뭐 21선 안착했을 때 사셔도 되고, 코스모 신소재는 올해 내내 네, 이 채널에 계속 그 언급될 겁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엘오티베큠. 엘오티베큠을 16,850원에 잡으신 우리 구독자분이 있어요. 실제로 정말 고점이죠. 뭐 이거는 고생하셔야죠. 뭐. 네, 좀 고생하세요. 그렇죠? 네, 좀 고생하시고, 엘오티베큠은 이제 월봉으로 보면 일단 그 나름대로 삼중 바닥이죠. 네, 이쪽 바닥에서 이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하나의 패턴인 삼중 바닥을 해서 아마 눌려도 여기에 고점 18,000원까지는 갈 거기 때문에 뭐 하다못해 네, 이번 주에 10% 이상 빠져도 손절하실 분은 손절하시되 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당연히 홀딩입니다. 그 다음에 인텍플러스도 뭐 지금 21선을 무너뜨려서 불안하신 분들이 있나 본데 일단 한 번은 더 있죠. 네, 아직 한 번은 다 있습니다.
대덕전자가 얄밉게도 모양이 너무 좋아졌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한번 여기서 슈팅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하자고 했는데, 물론 뭐 제 말을 100% 들으시지는 않으셨을 것 같지만, 네. 일단 대덕전자는 아직도 한 번이 더 남아 있어서 배가 좀 아파요. 네. 하지만 여기에서 나오는 게 사실상 정상적으로 그렇죠. 워낙에 지금 많이 이격도가 벌어져 있었기 때문에 금요일날 이렇게 쭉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목요일날 고점에서 매도를 하자고 했는데, 만약에 아직도 보유 중이신 분이면은 네, 수익을 네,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한 번 더 가겠죠, 대덕전자는? 그렇다고 대덕전자를 지금 사시면 안 돼요. 네, 지금 너무 높아요. 여기 21선이랑 너무 멀잖아요. 이럴 땐 사는 거 아니에요. 차라리 21선이랑 이렇게 붙었을 때 한 번 더 사면 모를까. 지금은 개인적으로 롯데 관광개발이라는 게 있어요. 아, 발음이 왜 안 되죠? 롯데, 네, 롯데 관광개발. 네, 이 회사가 있는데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몇몇 분이 이제 문의를 해주셨는데, 만약에 뭐 저기 뭐죠? 카카오도 있고 네이버도 있고 엘지화학도 있고 엘엔에프도 있고 레고캠바이오도 있고 다 있어. 우리 그 채널의 주력 종목이 다 있으신 분들은 롯데 관광개발이 이제 소위 말한 이런 게 급등주 패턴이죠. 네, 급등할 수 있는 패턴을 다 마무리 지었습니다. 한번 매수하지 않으셔도 모양을 보세요. 그렇죠? 네, 이런 모양에서 이렇게 십자가가 나오면 다음 주에 상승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단독 영상으로 올릴까 하다가 요거 하나 올리고 지금 하나 더 올리고, 네, 요거까지 해서 두 개 올리고 자려고 하죠. 저도. 네, 내일 출근해야죠. <laughs> 네, 그래서 하는데 롯데 관광개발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남는 돈 있으면 네, 조금 들어가셔도 충분합니다. 사란 얘기냐고요? 네, 그렇죠. 천보, 씨젠, 또 뭡니까? 이런 종목들은 월요일날 뭐 10%, 15% 이렇게 가더라도 절대로 따라 사시면 안 돼요. 그거 위험해요. 네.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운 좋게 먹으셨다고 해도 그건 여러분들의 실력이 아니에요. 그렇게 매수하시는 버릇을 들여놓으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24시간 차트 앞에 앉아서 그 회사 직원들처럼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인 거를 제가 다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나 저나 똑같아요. 저도 하루 종일 이거 못 보죠? 네. 그래서 내가 보지 않더라도 뭔가 장중에서 그 베리에이션한 high-low가 생기지 않는 종목들만 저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롯데관광개발은 좋다. 그 다음에 뭐를 해야죠? 인텍플러스 했죠? 네. 그 다음에 대덕전자. 대덕전자도 했죠? 네. 배 아프다고 한 대덕전자. 그 다음에 케이씨. 자, 케이씨, 테스 이 두 종목은 길게 보고 가는 종목이에요. 네. 케이씨가 뭐 당장 오른다고 해서 뭐 일희일비 할 필요도 없고, 테스가 뭐 이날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놀라실 필요도 없고, 얘는 뭐 추세대를 따라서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만 이 소위 말하는 추세대를 따라서 이 안에서 이제 계속 네, 하이로를 네, 겪으면서 날아갈 거기 때문에 뭐 안전하게 이건 매도하시는 거 아니죠. 그리고 본인 종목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자고요. 케이씨랑 테스랑 내가 따블맨 모르고 나 여기다 몰빵했다? 그러면 본전 됐을 때 50% 매도하세요. 그래놓고 다른 종목을 들어가세요. 네, 이런 거는 이제 물론 계속 우상향하면서 천천히 네, 그 단계적으로 올라갈 거기지만 이런 종목에 몰빵하기는 좀 그래요. 네, 그 다음에 다나와. 다나와도 마찬가지 종목입니다. 천천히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이제 월봉이죠. 네, 천천히 우상향하고 있는 거라서 지난주에 많이 빠졌어요. 네, 지난주에 많이 21선 이탈하면서 많이 빠져서 아이 따블맨 이거 241선에서 이거 문제 생기는 거 아니야? 그러는데 뭐 일단 불안하신 분들은 다음번 그 본전치기에서 나오시거나 이건 뭐 지금 매도하는 건 전혀 아닙니다. 일봉을 한번 볼까요? 일봉상 지금 구름대로 들어왔네요. 네, 그래서 뭐 좀 기다리시죠. 네. 좀 기다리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에스동서가 이거를 49,900원에 사신 분이 있어요. 실제로 49,900원 여기서. 야, 정말 대단하세요. 네. 아니 21선에 좀 붙으면 사자니까. 그 말 안 했나 이 종목은? 뭐 아무튼 홀딩 하시죠. 네. 높게 사셨으면은 그거에 대한 대가는 치러야 돼요. 그리고 뭐 주봉상으로도 지금 이제 뚜껑을 땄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뚜껑을 땄다는 게 이런 거죠. 장대 양봉, 네, 이 고점을 그 다음 음봉의 고점이 돌파했을 때 이런 모양이 생기면 당분간 하락을 피할 수 없어요. 그래서 아이에스동서를 고점에 사신 분들은 뭐 좀 나쁘게 얘기하면 대가를 치르되 이거는 지금 기본적으로 월봉상 여전히 네, 상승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뭐 물리거나 손해보면서 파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오이솔루션. 오이솔루션은 뭐 당연히 한번 슈팅이 나왔을 때 매도를 하기로 한 거니까 좀 기다리자고요. 얘가 이제 21선에 붙겠죠? 네. 그 빨리빨리 얘기한다고 해서 뭐 다 이해하시잖아요. 왜냐면 지금 이 영상은 오로지 보유자의 영상이에요. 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자기 종목은 자기가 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빨리빨리 얘기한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21선 터치하고 한번 날아갈 때 오이솔루션은 한번 매도를 할까요? 네, 한번 매도를 하자고요. 다음번 네, 했을 때 매도를 하고 제가 원래 이거 지난주부터 이제 삭제를 하려고 했는데 그 리뷰 시간에 네, 몇몇 분들이 이제 오이솔루션 그 매도를 못했다고 한 번 더 하자고 해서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이솔루션은 다음 주까지만 네, 씨젠이랑 오이솔루션은 이제 이번 돌아오는 주까지만 리뷰를 하고 그 이후부터는 빼겠습니다. 그 다음에 남선알미늄. 남선알미늄은 할 수 없어요. 네, 이건 홀딩하는 수밖에 없어요. 네. 내년에 뭐 이 남선알미늄과 관계된 사람이 어떤 뭐 어찌됐든 간에, 네, 뭐 그 남선 알미늄과 관계된 정치인이 내년에 뭐 어떤 그 뭐 그런 게 뭐 변화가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남선 알미늄은 좀 갖고 가시죠. 네. 그 다음에 에스티큐브. 에스티큐브가 여러분, 네, 그 에스티큐브 갖고 계신 분들이 몇몇 계세요. 네. 지금 따블맨 그냥 이거 정리할까? 네, 그렇게는 안 되죠. 왜 안 돼요? 자, 주봉 3개가 마이너스 붙었잖아요. 네, 그럼 다음 주에는 하락의 한 세트를 마무리했기 때문에 우리는 한 번 더 보겠어요. 지금이 마지막이니까. 복수하러 가겠다. 에스티큐브. 네, 네, 한 주 더 보자고요. 그래놓고 이제 제가 에스티큐브는 일단 일정 부분 매도하자고 말씀을 지난주에 드렸었죠. 네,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에스티큐브는 눈물을 머금고 매도하실 분들은 반 정도 매도를 하자고 했는데 그렇게는 못하겠다며 버티신 분들이 몇몇 계세요. 네, 좋아요. 버티자고요. 네, 우수 AMS 버티듯이, 네, 우수 AMS를 이제 같이 버텨주고 계시는 초창기 멤버들이 몇몇 계신데 저도 갖고 있습니다. 우수 AMS. 네, 참. 그 다음에 인크로스. 인크로스가 이제 금요일에 많이 떨어졌죠. 네, 이건 뭐 우리가 예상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네, 21선에 터치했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라온피플처럼 21선을 터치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월봉으로 봐도 좀 높아서 겁나지 않겠느냐 하는데 일단 지금 다 정리를 못하신 분들은 굳이 다음번 반등 때, 네, 내려오는 게 낫지 지금 파시기에는 좀 그렇죠. 네, 그렇죠. 요런 그 뭡니까? 마이너 종목들에 대한 그 향후 추세가 사실 오늘보다는 다음 주가 중요해요. 다음 주에 그 월봉이 시작되고 주봉이 시작되는 그 첫 그 캔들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마이너 종목들은 제가 월요일은 별로 의미가 없고요. 수요일이나 목요일 날 한번 몰아가지고 다시 한번 리뷰를 할게요. 네, 월요일, 화요일은 리뷰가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네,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보시죠. 그다음에 포스코케미칼. 포스코케미칼이 얘가 월봉상 뚜껑을 땄어요, 지금. 그렇죠? 네, 월봉을 뚜껑을 땄는데 주봉이랑 그렇죠? 주봉상 잠깐만요. 월봉으로 뚜껑을 따서 조금 그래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유일하게 기댈 수 있는 경우는 만약에 포스코케미칼이 역사적 전고점을 돌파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모양이 나왔다면 이거는 매도를 심각하게 고려해 봐야 되죠. 그렇죠? 위치 상태도 조금 높고 하기 때문에 고려를 해봐야 되겠지만 이 십자 이제 바디 없는 음봉이 어떠한 그 연유로 만들어진 거냐면 역사적 신고점을 돌파하면서 소위 말해서 더 올라갈까 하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네, 매도가 나오면서 생긴 캔들이기 때문에 한번 보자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일반적인 경우에 이렇게 뚜껑을 딴 이런 모양이 나오면 사실 조금 매도를 할까 말까 준비를 해야 돼요. 그런데 얘는 이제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 만들어진 그 바디 없는 도찌가 아니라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만들어진 그 바디 없는 도찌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간단하게. 네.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이제 이 종목이 없으신 분들한테는 대충대충 하는 것처럼 보여도 이 종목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제 취지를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고 봅니다.
그렇죠? 네. 계속 올라가는 메드팩토 절대 매수하지 마세요, 여러분. 네. 분명히 메드팩토 매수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금요일날. 그런데 그렇게 높은 자리에는 들어가시면 안 돼요. 네, 메드팩토 지금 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고 있는데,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정 이게 사고 싶으시면 21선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자고. 아, 저도 사고 싶죠. 네. 네, 저도 만약에 정말 너무너무 이게 올라가면은 자꾸만 눈에 밟힐 거예요, 여러분들이. 왜냐면, 아, 따블맨, 네가 괜히 이때 팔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미리 팔아가지고 지금 미치겠어. 그러신 분들이 있거든요. 네, 실제로. 네, 제가 무조건 매도 그랬죠. 네, 우리가 굉장히 저점에서 잡았지만 일단 제가 우겨서 네, 이걸 좀 미리 매도를 했어요. 근데 하지만 좀 높아요. 일단 이렇게 21선이랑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수익을 10% 이상 봤으면 매도를 해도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